이제 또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면, 음, 제가 최근에 이 필름을 라이카를 많이 안 쓰고 요즘에는 이제 요거를 쓰고 있어요. 요거를 쓰고 있는데 중형이 좀 맛이 있고 제가 핫셀을 잠깐 썼을 때 그 색감이 정말 좋았거든요. 특히 이 십육 비트 그리고 이 핫셀이 자랑하는 이 색깔 이 조절하는 게 너무 좋았어서 아, 이거 정말 다시 또 끌리네. 이, 이 오공삼 바디도 생겼으니까 구공칠을 다시 들여야 되나? 라고 하고 있는 사이에 관심이 뿜뿜이었는데 아, 후지에서 이게 나왔습니다. 오, 루, 나온다는 소문은 작년 말부터 들어서 알고 있었는데 어, 또 저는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스펙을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 지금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 일단은 잘 챙겨주죠. 어, 뭐 일체형 렌즈, 일체형 똑딱이 중형인데 뭐 후드도 주고 필터도 주고 심지어 이런 스트랩까지 주는 경우는 거의 음, 오래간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잘 나왔고 크기가 제일 핵심인데 제 생각에는 후지는 개발하면서 딱 두 개 걸어 놓은 것 같아요. 무조건 크기. 이건 이번에는 무조건 크기다. 그리고 화질은 적당히 잡자 라고 해서 어, 지금 보시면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뭐 좌우 폭도 그렇고 거의 큐 쓰리에 비슷하다고 봅니다. 물론 높이가 큰 게 이 Q가 여기까지고 위에 전체가 올라왔기 때문에 아마 실제로 보면 되게 껑충해 보일 것 같긴 해요. 근데 어, 또 하나는 이제 위에서 봤을 때 두 가지인데 좋은 점은 정말 짧아요. 이건 대단한 것 같아요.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큐, Q 시리즈의 가장 큰 저의 제가 싫어했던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렌즈가 너무 길어서 작으면 뭐하냐, 어차피 전체 부피 자리 차지하는 거 너무 큰데 라는 느낌이었는데 아, 렌즈를 이제 조리개 값을 포기하면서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어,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작게 나올 줄 몰랐어요, 사실. 그런데 그 이런 GFX 시리즈를 만져보셨고 핫셀 엑스투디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단순한 몇 미리 몇 미리 크기의 차이로서 해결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여기 몇 미리 저기 몇 미리 이렇게 늘어나면 덩어리가 커져요. 이 부피감이 되게 커지거든요. 또 얘는 또 키도 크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봤을 때는 되게 작지만 그건 진짜 좋은데 아마 그래도 역시 부피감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하, 역시 리프 셔터죠. 저는 리프 셔터를 안 좋아하거든요. 그 소리가 셔터감이 너무 별로라서 그래서 그건 조금 아쉽고.
하셀이랑 엑스투디랑 비교하면 엑스투디에서 가장 체결할 수 있는 렌즈 중에 가장 작은 렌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이십팔 밀리미터가. 어, 보시면 엑스투디는 크거든요. 그러니까 크다는 게 얇지만 중형치고는 실제로 손에 잡으면 커요. 이게, 이게 확실히 부피감이 있어요. 아, 이게 판형이 다르긴 다르구나 느끼는데, 와, 이건 엑스투디랑 비교하면 일단 좌우도 그렇고 그립이 좀 더 작아지면서 렌즈까지 포함했을 때 이 정도 크기면 아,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이제 이 부분은 확실히 끌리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또 끌리는 부분 하나가 더 있는데 바로 요겁니다. 아시겠지만 가장 큰 변화 중에 특징 중에 하나인데 사진의 프레임을 바로 다이얼을 돌려서 바꿀 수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엑스투디를 갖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파노라마 프레임을 제공을 하거든요. 그래서 파노라마를 찍어서 붙이기도 시-, 귀찮고 찍은 다음에 자르는 것도 귀찮고, 그래서 와, 이 프레임이 나오면 진짜 좋겠다. 그래서 아, 너무 끌린다 라고 하던 찰나에 얘네들이 이걸 해버렸어요. 진짜 놀랐어요. 왜냐면 제가 <laughs> 딱 원하는 거였거든요, 이거를. 어, 이런 거를 아, 이건 그냥 사진 크롭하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할 수도 있지만, 아시겠지만 저희가 모노를 쓰고 이런 이유가 결국 쓰면서 찍는 순간에 거기에 맞는 구-, 구조를 잡고 이런 거기 때문에 어, 이것도 너무 좋고, 일 대일 뭐 인스타에 올릴 거다 그럼 이렇게 일 대일로 바꿔서 되고, 그래서 여러 가지로 저는 이번 이 GFX 백 알에프를 보면서 제가 원하는 거는 다 체크한 것 같아요. 크기 작고 무게도 가볍고 뭐 렌즈 일체형, 중형에도 렌즈군을 다 늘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 렌즈군도 괜찮고, 어 물론 단점은 뭐 많은 분들이 찍는 단점은 어 이제 손떨방이죠. 손떨방이 없다. 근데 저는 웃긴 게 지금까지 손떨방 바디를 써본 적이 없어요. 어 제가 사서 소유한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 저한테는 뭐 언제나 궁금하고 원하지만 크게 딜 브레이커는 아닌데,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큐쓰리가 애매해졌어요, 진짜로. 왜냐면 보셨겠지만 크기도 거의 대동소이하고 심지어 무게도 비슷합니다. 뭐 얘가 조금 더 가볍네요, 오히려. 그리고 가격도 싸고, 어 라이카가 아닌 이상은 사실 모든 스펙 면에서는 끌려 끈 뭐 G 큐쓰리 살 바에는 알에프를 사는 게 맞지 않을까? 물론 라이카가 스펙과 그거로만 하는 건 아니죠. 이제 뭐 라이카가 만들어주는 색감도 있겠고 어떤 감성적인 것도 있는데, 너무 또 웃긴 게 색감을 하자니 후지필름은 지금 몇 안 되는 실제로 필름을 생산하는 제조사 아닙니까? 그래서 필름 시뮬레이션이 또 엄청 많아요. 이것도 은근히 재밌거든요. 하고 제가 예전 후지 썼을 때는 이 시뮬레이션 한 열 개 안 됐던 것 같은데 지금 뭐 이삼십 개 되면서 너무 많고 뭐 ratio도 바뀌고, 아 그래서 이번 거는 진짜 잘 나왔다. 제가 유일하게 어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셔터감. 그 무 여쭤봤어요. 만져보신 분한테 여쭤봤더니 "셔터 소리가 되게 안 나요." 그러더라고요. 저는 그것도 싫거든요. <laughs> 아니 눌렀는데 이게 눌렸는지 반응도 없고 되게 좋은 느낌과 반응을 저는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텐 피 이런 느낌 되게 좋아하는 것 같고, 핫셀이랑 비교하면 일단 뭐 가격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수준이고 뭐 바디만 했을 때 이미 더 무겁죠. 여기다가 렌즈 끼게 되면은 뭐 일 킬로그램는 무조건 넘어가죠. 근데 핫셀은 이 핫, 이게 핫셀 내추럴 컬러 솔루션인가? 근데 이게 진짜 좋습니다. 그래서 후지가 과연 얼마만큼 이거를 만족을 시켜줄지 모르겠지만 하고도 뭐 이 손떨방이 있다는 거가 좋겠죠. 아 근데 솔직히 이번 후지는 너무 잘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'후지를 살까?'라고 하는데 사실 최근에 얘도 나왔잖아요. 시그마의 BF. 거의 무슨 그 시제품이 아니라 컨셉 제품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얘가 또 놀라운 거는 풀 프레임이죠. 그래서 뭐 세상의 기술이 너무 좋아졌고 아마 이 티엘이 나오던 시절, 그 뒤 한 이삼 년 아니면 얘가 일, 이 년만, 일 년만 빨리 나왔어도 엄청난 반향을 열-, 일으키지 않았을까. 이렇게 예쁜 디자인에 풀 프레임이 나왔다. 근데 지금 지에프 나오고 뭐 엠일레븐 EVF 나온다 그러니까 선뜻 얘에 대해서 어떻게 결제하고 구매로까지는 이어지지 못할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제 생각을 좀 공유해봤고 앞으로도 이렇게 비슷한 식으로 어떤 제품 리뷰보다는 최근에 나오는 어떤 소문 아니면 신제품에 대해서 제 그냥 개인적인 의견을 공유하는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